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어떤 정체성을 주셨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여호와의 군대라고 그렇게 명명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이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여호와의 군대이지요. 군대는 질서가 필요하지요. 또 일정한 조직 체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그 많은 그 군인들을 제대로 통솔할 수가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참 일사불란하고 질서 있게 통솔해 나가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기둥이 움직이는 대로 움직여 갔습니다. 기둥이 움직이면 그것 따라서 움직이고, 기둥이 서면 그 자리에 멈춰서고 진을 치게 됐던 것이죠. 이 하나님의 군대는 특징이 있는데 그것이 성막을 중심으로, 즉 회막을 중심으로 사면에 진을 친 군대, 이것이 여호와의 군대, 즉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또 이 여호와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의 특징이 있는데 언약궤를 따르는 군대였습니다. 언약궤가 항상 앞서 나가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언약궤를 따라서 이동을 했습니다. 여호수아 3장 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레위 사람들이 메고 딱 가는 모습이 보이면 하던 것 내려놓고 어디 있든지 간에 그 모습이 보이면 바로 그 언약궤를 따라가라. 이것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그런 명령이거든요. 하나님의 군대는 이렇게 움직여 갔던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이제 전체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민수기를 보면 인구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인구 조사를 한 이후에는 회막, 즉 성막을 중심으로 각 지파를 따라 장막을 배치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바로 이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군대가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 그 원리 원칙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군대는 질서정연한 조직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행진할 때 질서 정연하게, 진을 칠 때도 질서 정연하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의 모든 면면에서 이 질서 정연함이 드러나야 됐던 것이죠. 군대의 그 모든 지체들은 각자 맡은 본분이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은 어떤 본분을 맡았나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제사 드리는 본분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레위인들은 아론의 그 자손의 족속대로 게르손 족속, 고핫 족속, 므라리 족속 이렇게 세 족속으로 나뉘어졌는데 이 세 족속이 각자 하는 역할과 일이 있었습니다. 즉 그들의 본분이 있었다라는 거죠. 레위인은 그렇게 했고요. 그럼 나머지 이스라엘 12지파는 어떤 일을 했나요? 나가서 싸우는 일을 했습니다. 이것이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군대인 거죠. 각자 맡은 본분을 잘 감당하던 그 전체가 바로 하나님의 군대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민수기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각 지파의 진을 배치하는데 역시 질서에 따라서 배치합니다. 그리고 전군을 전투 대형으로 재편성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군대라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배치를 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른 사본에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모든 성도의 교회에서 그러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 아니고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모든 성도의 교회에서 하나님은 이 영적 질서를 세워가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무질서하게 활동하지 않으신다, 역사하지 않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대목에서 질서의 하나님과 대비해서 우리의 삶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질서 잡혀 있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품위와 질서의 삶을 내가 살고 있는가? 고린도전서 14장 40절 말씀에는 고린도의 교인들에게 권면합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지 뭐 품위를 따지고 그런 거를 따지는가. 그런데 성경이 그렇게 하라고 그러네요. 성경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품위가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의 범절도 바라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잖아요. 우리의 정체성이 아주 고귀한 사람들이잖아요. 품위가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이 그리스도인의 품위라는 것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입니다. 왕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는데 온갖 예의 범절을 지켜야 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그럼 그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그때도 왕을 대면하는 그런 품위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좀 반성할 거리가 좀 많이 있나요? 아, 나는 내 삶 속에 그리스도인의 그 품위를 내가 드러내면서 살고 있나? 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부심, 그 고귀한 정체성, 그것이 내 삶을 통해서 제대로 표현이 되고 있나? 이 생각을 하면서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시고, 하나님, 제가 좀 더 품위 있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백성답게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답게 질서 있게 살겠습니다. 제 삶에 흐트러진 그 질서를 다시 잡고 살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모습을 진솔하게 내어놓고 무질서했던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정련하고 바로잡고 질서 있게 품위 있게 갖고 가는 그런 복된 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각 지파의 진을 배치하는데 회막을 중심으로, 즉 성막을 중심으로 배치를 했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군대의 모습에 맞게 질서 있게 배치했다라는 건데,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의 그런 원칙을 몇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회막이 가운데 있고 동서남북 이렇게 이스라엘 12지파가 세 지파씩 각 방향을 담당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중앙에 회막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회막 주위에는 레위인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거리 안으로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레위인이 이 회막을 딱 지키고 있는 겁니다. 이 그림을 일단 여러분 머릿속에 딱 가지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우리 신앙생활의 원칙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중심으로 생활하라는 것입니다. 이 회막의 가장 한가운데는 뭐가 있죠? 지성소가 있습니다. 거룩한 것 중에 가장 거룩한 곳을 가리켜서 지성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회막을 중심으로 진을 배치한 첫 번째 신앙생활의 원칙은 하나님 중심의 생활을 하라라는 거죠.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이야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계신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통수권이 우리 하나님에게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통수권이라고 하면 한 나라의 그 병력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최고의 지휘권을 말하죠. 일반적으로는 국가 원수에게 이 통수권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통수권은 대한민국 대통령에게 있는 거죠. 이 회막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고 이스라엘이 친 그 진 정중앙에 이 회막이 있다라는 의미는 이스라엘의 통수권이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삶의 중심이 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실 때, 즉 하나님이 최고의 지휘권을 가지고 우리 삶을 다스려 가실 때, 여러분 우리 삶에 나타나는 변화가 바로 우리 삶에는 조직이 있고 질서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무질서하다, 우리의 삶이 그냥 너저분하다, 이 지나온 자취를 이렇게 돌아다 보니까 그냥 온갖 너저분한 것들이 널려 있다. 그러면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중심 자리에 안 계시는 겁니다. 아마 머리로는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분이고 알고 있겠죠. 머리로는. 그러나 이 하나님에 대한 앎이, 그 지식이 내 가슴으로 내려오고 그것이 내 삶 구석구석에 스며들지 않았을 때 우리의 삶의 그런 무질서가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기를 원하거든요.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 자리에 모셔놓지 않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이런 무질서와 혼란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 자리에 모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면서 질서 있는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복된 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회막을 중심으로 진을 배치했다는 것의 두 번째 의미는 말씀 중심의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 언약궤 속에는 하나님의 율법이 있습니다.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 있습니다. 이 의미가 말씀 중심의 생활을 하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 돌판에 새겨진 그 계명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느 순간부터 이 돌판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거 이제 그만하자. 내가 이 돌판에다 새긴 거 말고 너희 가슴에다 내 율법을 새겨주겠다. 너희 마음에다 내 율법을 새겨주겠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그들의 심장에 하나님의 율법이 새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그 마음이 움직여서 그 심장이 움직여서 하나님의 법을 삶 속에서 이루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도 도외시하고 율법의 정신도 무시하고 살 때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랑 함께 생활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육신이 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삶 가운데 영접하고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한 삶이 되는 거죠. 말씀이 충만한 삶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풍성하게 거하기를 원한다라는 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말씀의 시대지요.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체험된, 우리가 경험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말씀 중심의 생활을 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중심의 이 생활을 하는 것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가득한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삶의 모든 현장 현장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내가 시험을 쳤는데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아마 두 부류가 있을 겁니다. 한 부류는 처음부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터져 나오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한 사람은 내가 열심히 해서 됐지. 내가 사당 오락, 4시간 자면 합격하고 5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말을 내가 굳게 믿고 내가 4시간도 안 자면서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내가 합격했지 라는 생각이 먼저 올라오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런 데서 갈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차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차 있으면 어떤 우리 삶 속에 사건이 일어나면 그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우리 이전부터 들었던 그런 속담 같은 거, 격언 같은 거, 그런 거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사건이 일어나면 속담이 떠오르는 거죠. 공든탑이 무너지랴. 공든탑 무너집니다. 뭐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 어떤 사건, 일이 일어나면 늘 그런 속담 같은 것들을 입으로 막 튀어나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도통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아, 요 짧은 말이라도 좀 기억이 돼서 뭔가 좋은 일이 있고 감사해야 할 일이 있으면 하나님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지. 이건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그냥 입술의 고백으로 자연스럽게 나와야 될 텐데 이게 나오지 않는다면 반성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또 때로는 암송도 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섭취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저렇게 자랄 때 여러분 엄마 아빠가 정성스럽게 그 아이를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아이의 무의식 속에 쫙 자리하게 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게 부모의 역할이죠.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이 가슴에, 저와 여러분의 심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각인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어린 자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서부터 잘 각인이 돼서 여러분 평생에 그 말씀이 여러분을 지켜주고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고 여러분의 삶을 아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복된 삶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 성막을 가운데 놓고 레위인들이 거기 진치고 이 거룩한 성막을 보호하며 지키는 생활을 했습니다. 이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성막에 가까이 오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 명령을 했죠? 레위인들에게 가차없이 죽여버려라. 이 성막은 거룩한 공간이기 때문에 속된 것으로 이 침해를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거룩한 것이 유지되도록 레위인들은 최선을 다해서 성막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이 성막을 지킨다, 성전을 지킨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성전, 바로 우리 자신을 지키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내는 일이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살아가면서 해야 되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참 지켜야 할 것들이 많은데요. 어떨 때는 재산도 지켜야 되고 어떨 때는 가족도 지켜야 되고 여러 가지 지킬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신경 써서 지켜야 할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다. 잠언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마음 지키기에 신경을 써라. 왜요? 이 마음에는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곧, 우리가 곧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이 속된 것으로 더럽혀지지 않도록 지켜내는 것, 각오와 결단을 가지고 지켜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내야 되는 겁니다. 내 생각을 지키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나쁜 생각이 수시로 지나갑니다. 예, 무슨 나쁜 일을 당하면 아유 저거 그냥 복수해버릴까? 확 한번 해버릴까? 그냥 누가 나한테 해코지를 했다. 아유 저거 그냥 한번 확 그냥 치받아 버릴까? 저는 들어요. 예, 솔직히 들어요. 우리 장로님도 드시네요. 예, 그리고 또 있어요. 예, 솔직한 마음이에요. 그냥 한번 확 해버리고 싶어요. 자, 그건 이제 생각이죠, 생각. 그런 생각이 스치고 지나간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스치고 지나가는 생각을 묵상하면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에라 모르겠다 해버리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생각이 스치고 지나가더라도 그때 그 생각을 사로잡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복수를 해야지, 한번 되갚아줘야지, 한번 쏘아붙여야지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에이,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 온갖 수모를 받고 참으셨는데 나도 참아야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지? 이 질문을 던져보면서 아주 결정적인 순간을 무사히 넘어가게 되는 거죠. 아, 예수님은 참으셨구나. 원수까지도 예수님은 사랑하셨구나. 원수까지 사랑하는 그 길은 참 멀다고 하더라도 이 순간은 내가 참아봐야지. 그래서 그것을 참으면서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이렇게 잘 지켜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는 성령님이 계시는 곳이니까요. 거룩한 곳이니까요. 성전이니까요. 이 성전이 그런 잘못된 생각 때문에 그리고 세속적인 것들 때문에 훼손되지 않도록, 망가지지 않도록 우리가 잘 보호하고 지켜내는 생활을 우리 삶 속에서 멋지게 해내는 우리 나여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의미를 우리가 함께 살펴본다면 이 진 주변에 배치된 그 각 지파들이 서로 협력하고 연대해야만 이 하나님의 군대의 영적 전쟁을 잘 치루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지파 좀 수가 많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할 거야. 너희는 우리 말 들어. 우리만 따라와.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동서남북 각 그 방향을 차지하고 진을 쳤던 지파들이 세 지파는 세 지파대로 연합을 해야 됐고 연대를 해야 됐고, 그리고 그 12지파 모두가 연대를 해야 됐고 연합을 해야 됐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군대로서 질서정연하게 이 광야 생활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군대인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안에서 서로 연합하고 연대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래서 서로 돕고 서로 손을 잡아주고 힘든 일 함께하고 조금이라도 나눠서 하고, 그래서 그 힘든 일이 힘들지 않게 느껴지는 그 은혜가 우리 공동체 안에 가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이 12지파 모두는 그 성공과 실패의 열매를 함께 나누게 되는 것이죠. 나여지 교회가 걸어가는 이 걸음걸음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일, 축하해야 되고 감격해야 되고 기뻐해야 되고 행복한 그 모든 일에 어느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연합과 연대의 공동체, 우리 나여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